이거는 시동 걸리면서 에어컨이랑 송풍 열장치 활성화시키고 예, 그거예요.
아, 에, 에.
네.
오케이, 오케이.
차 조심. 이제 그래서 됐다. 종료하고 이렇게 열면 돼요.
으흠.
안에. 아씨, 왜 이렇게 빠르게 가냐 얘? 아, 이거 비상등 켜고 해라.
참 잘했어요.
아, 좁긴 하다.
제가 선을 밟았어. Good! 지금 옆에 차가 차선을 밟아서, 앞에 차선을 밟아서 좁은데도 아주 잘 주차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얘가 차선을 밟아서 엄청 좁은데, 아짜, 어이 좁아.
그렇네.
이렇게 잘했어. 시트 컬러를 보면은 저희는 브라운으로 했는데 지금 엄청 딱 브라운은 아니고
모카? 커피?
모카? 모카무스? <laughs> 지금 보면은 약간 요런 게 이거는 저희가 따로 구입한 이렇게 틈새 방지 쿠션인데 이 브라운이랑 비교하면은 좀 약간 채도가 낮고 블랙과 비교하면 요런 차이? 그래서 육안으로 보면 사실 어두운 데서 보면은 블랙과 브라운의 그 차이가 거의 없는? 이렇게 밝은 데서 봐야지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지.
2열 시트는 어떤 것 같아?
일단은 오히려 1열보다도 여기는 넓어서 여기 불편한 게 없어, 사실.
음,
아, 여긴 근데 운전석은 조금 더 좁을 수 있겠다.
맞죠.
근데 지금 성인 여성, 내가 163cm거든? 근데 그 정도 편안함에 맞추는 의자라고 하면은 뒷좌석은 불편한 정도는 없어.
음,
이 정도면 충분해.
음. 불편함 없다. 허리 각도는 어때?
허리 각도는 사실 잠깐 타기는 괜찮은데 약간 되게 꼿꼿하게 앉아있는 느낌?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느낌?
서 있네. 이거 푹신해? 아니면 딱딱해 좀?
시트는 조금 딱딱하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 사실 우리가 이 차를 고르기 전에 벤츠랑도 고민을 했었잖아.
음,
네, 나는 사실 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벤츠가 조금 더 이 시트는 편했던 것 같아.
편하다? 맞아.
근데 이것도 막, 아, 너무 불편하다.
불편해서 못 갈 정도는 아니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음, 나 뒷자리 처음 타봐. 어,
어때?
아, 여기는 괜찮은데, 앞에 여자가 타고 뒤에 178이 탔을 때 주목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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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딱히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 여기가 보면 파져 있어.
응.
파져 있어. 그래서 생각보다 다리 모양대로 파져서 더 뒤로 가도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
아, 어, 어, 어. 음,
근데 많이 탄탄하네.
음, 음.
어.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어머, 어, 아, 이렇게 안 되지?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렇게 햇빛 가리개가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실내 ambient light 색상도 바꿀 수 있어요. 여기 메뉴 들어가서 내리면 여기 실내 조명, ambient light, 여기 색상 누르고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에 신형 X3가 나오면서 iOS 9, iOS 맞나?
응, 응,
아무튼 BMW 체제가 9 버전이 되면서 keymap이 순정으로
응,
들어가게 됐거든.
응,
그래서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많이 핸드폰 모바일로 쓰는데 이제 우리는 핸드폰 연결 없이 기본 자체로 티맵이 돼버리니까 똑같은 거지.
응, 응. 그냥 기본 내비가, 어, 맞아.
그리고 그 순정 내비를 쓸 때 그 여기 화면의 인터페이스의 편안함이 있거든.
응, 응, 응,
그냥 안드로이드나 뭐 카플레이 쓰면 사실은 이 내비게이션만 보면 되는데 순정 그게 되면서 아까 봤듯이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응,
증강현실이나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 계기판, 운전자 시점에서 계기판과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그게 전부 다 이 얘네로 연동이 돼서 보이니까 엄청 잘 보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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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길 찾기가 훨씬 편해진 거지.
맞아,
그리고 굳이 연결을 안 해도.
맞아, 맞아. 이렇게 증강현실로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길을 알려줘요. 그래서 이 화살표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만약 이거를 크게 보고 싶지 않으면 이렇게 줄일 수도 있어요.
오, 근데 이런 거 진짜 전망대네.
우와, 진짜 좋다.
30분 주차된다. 검색.
실내 카메라 저기 있잖아. 그러면 이렇게
여기야, 여기 카메라.
여기 카메라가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를 보고
출발한다.
운행 중에는 할 수 없습니다. 정차 시에만 가능해요.
보면 이렇게 핸들 방향에 움직이거든?
응, 응, 응,
이거 나도 BMW 딜러한테 물었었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게 싫은 사람은
응, 응,
얘를 누르면 고정이 돼. 이 버튼을 그러면 안 움직여.
응, 응, 응. 아, 이게 은근히 좀 정신이 없더라고.
이게 맞아.
이게 움직이니까.
그래서 얘를 누르면 고정이 돼.
응, 음,
이런 것도 이게 A가 아마 오토일 거야. 오토 같아.
음, 음,
이거는 고정. 아, 그리고 맞아. 유튜브가 돼요, 여러분.
음.
유튜브가 되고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난 로그인 안 했긴 했는데 검색을 해볼까요?
쭈비쭈리예요.
죄송합니다. 여기 있죠?
아니, 완전.
누르면
댓글도 달 수 있나요?
댓글 되나? 아, 근데 로그인을 안 해가지고. 아, 댓글 볼 수는 있다.
댓글 달 수도 있나 보네.
로그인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댓글 추가 이런 게 있어.
그렇네.
아, 로그인을 하면.
에어 콘솔 게임 누르면 게임을 할 수 있다고 떠요.
건너뛰기.
Easily play games together. Your phone will be your game control.
오.
우와.
Will be your console. Choose one of our exciting games using your phone.
경주.
응.
오.
X 부스터 이런 거 없나?
오버쿡이 있어.
우와, 이거 해볼까?
뭐뭐 있는지 먼저 보자.
아, 그래? 아니, 근데 우리 배달 도착했어.
우리 문 열어줘야 돼. 빨리 가야 돼. 잠깐만.
그러니까. 유리막크리너 요거 하나로 세정과 발수 코팅이 다 된다고 하네요. 청소 먼저. 사용 2회차부터 극대화되니까 이게 2번 이상은 해야 되네. 세차하러 갑니다.
전부 다 해도 돼.
물방울이 생기는 거야.